안녕하세요. K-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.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? 오늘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날씨로 인한 불편은 없겠습니다. 전국에 구름만 많겠는데요. 다만 아침에는 내륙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. 앞차와의 거리에 유의해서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또 낮에는 전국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다소 덥게 느낄 수 있겠습니다. 식중독 지수 또한 경고 수준을 보이니까요. 명절 음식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모습이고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지방으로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. 오전 중으로는 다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 K-웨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. 중부지방 종일 구름 많겠고 낮 기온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. 광주, 대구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 높게 오른 기온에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남부 내륙에서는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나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동해안 아침 나절까지 흐린 하늘을 보이겠고 낮 기온 이십오 도를 보이겠습니다. 오늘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이 잔잔하게 일겠지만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최고 삼 미터까지 점차 높게 일 것으로 보이니까요. 선박을 이용하시는 귀성객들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연휴가 끝나고 첫 출근하는 수요일은 구름 많겠고 이번 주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상 K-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.